여러분, 혹시 몇 살까지 살 것 같으세요? 평소엔 우리가 죽음이라는 걸 깊이 생각하며 살진 않지만 이런 생각 종종은 해보셨을 거예요. 나는 몇 살까지 살까? 통계에 따르면 현재 기대 수명은 이미 100세가 훌쩍 넘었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의 관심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에서 한 발 더 나아가 건강하고 아름답게 오래 사는 것에 관심이 몰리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건강 수명, 웰빙, wellness 등의 용어가 트렌드로 다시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중 단연 인기 있는 용어는 beauty and wellness인데요. 과거 건강한 삶에 대한 인류의 욕구가 wellness라는 단어로 나타났었는데 이제 내면의 건강과 함께 이 외면의 아름다움도 뗄 수 없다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뷰티가 추가가 된 거죠. 그러다 보니 이 beauty and wellness를 다양한 분야에서 추구하고 있는데요. Wellness 여행, wellness beauty food, beauty and wellness life 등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오늘은요, 이렇게 핫해진 beauty and wellness의 의미와 함께 우리가 이것을 놓치지 않고 챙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Wellness는 편안하고 행복한 생활을 뜻하는 웰빙, 그리고 행복과 건강을 뜻하는 happiness와 fitness가 합쳐진 말로 신체와 정신은 물론 사회적 건강의 조화까지 확장된 개념인데요. 요즘에는 뷰티의 의미가 건강하고 활력 있는 body를 감추지 않고 드러낼 수 있는 당당한 아름다움이라는 뜻으로 확장되면서 beauty and wellness라는 하나의 단짝으로 묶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독 beauty and wellness가 뷰티 업계, 패션 업계, 그리고 건강산업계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최근 이 beauty and wellness 시장은 MZ세대의 일과 삶의 균형 가치인 워라밸이 지켜지기를 바라는 젊은 세대들의 마음이 반영되면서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미국의 글로벌 wellness 산업연구소에 따르면 wellness 시장 규모가 2025년에는 7조 달러, 우리 돈 약 9,236조까지 성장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wellness 시장 규모는 940억 달러, 약 124조로 150개국 중 무려 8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꽤 높은 순위죠. 이러한 흐름에 따라 다양한 상품이 beauty and wellness를 마케팅 요소로 선보이고 있는데요. 모 여행사에서는 뷰티와 wellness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여행 상품을 내놓아서 한동안 큰 인기를 끌기도 했고요. 뷰티와 건강 관련 기업들에서도 먹는 화장품, 멘탈과 건강을 한 번에 care한다는 device 등 앞다투어 제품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뉴스킨에서는 beauty and wellness의 진정한 의미에 집중된 제품을 선보였는데요. 바로 웰스파 iO입니다. 3R이라고 해서 restore, revitalize, relax의 루틴으로 뷰티는 물론 wellness care까지 한 번에 관리할 수 있는데요. 많은 이야기들이 있지만 오늘은 이 웰스파 iO의 루틴별 효과에 대해 이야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바로 인체 적용 시험을 통해 증명이 됐습니다. 우선 단 1회 5분 사용만으로 body cycle이 활성화돼서 종아리 미세 혈류량이 약 170% 증가, 붓기가 약 9.8% 감소했고요. 8주간 꾸준히 사용하니 원활해진 body 내 유독물질의 흐름 덕분에 허벅지 뒤에 울퉁불퉁한 이 셀룰라이트가 무려 19.5%가 개선됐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세월의 흐름이 가장 먼저 나타나는 부위죠. 무릎 피부결을 개선하고 무릎 피부의 굴곡도 14.6%나 감소했다고 하니까요. 드러내고 싶은 바디 실루엣을 원하신다면 왠지 꼭 사용하셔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운동하실 때 웰스파이오의 릴렉스 루틴을 운동 전후에 사용하면 바디 피부의 피로도 감소에 도움을 준다는 것도 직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인체 적용 시험을 통해 직접 확인한 웰스파 iO의 제품 효과를 간단한 사용만으로 경험할 수 있다니 좀 놀랍지 않나요? 저도 최근 출장을 가서 굉장히 많은 현장 업무로 상당히 피로했던 날이 있었는데 이 웰스파 iO의 릴렉스 루틴을 사용했더니 다음날 아침이 놀랄 만큼 상쾌했던 경험이 있었어요. 여러분도 한번 이 웰모닝이 무엇인지 체험해 보시면 아마 아, 그거구나 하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웰스파 iO 사용 방법을 더욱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아래 링크를 꼭 클릭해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삶에 있어 건강과 아름다움, 이 두 가지는 놓칠 수 없는 중요한 삶의 방향인데요. 웰니스가 유행하면서 이제 기대 수명이라는 말보다 건강 수명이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죠. 그만큼 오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하고 행복한 삶이 중요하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에 아름다움까지 더해지면 우리 인생은 참 풍요로워질 것 같습니다. 우리의 내면과 외면이 건강한 아름다움으로 균형 있게 채워질 수 있도록 웰스파, 웰모닝 지금부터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